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쭌선생입니다. 샤브올데이를 처음 방문했는데 제가 방문한 곳은 인천 가정역 쪽 루원시티점인데요. 이곳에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온다고 해서 과연 올만한 곳인지 제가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찍어봤고요. 여기 루원시티거든요. 여기 보면은 여기 샤브올데이, 여기 맨 꼭대기에 있는 게 샤브올데이예요.
여기 샤브올데이는 루원 린스트라우스 상가 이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요즘 핫한 샤브올데이는 호텔식 샤브샤브라는 타이틀을 내세우고 있는데 가격은 솔직히 저렴한 편은 아니에요. 평일 점심과 주말이나 저녁의 가격 차이는 오천 원이나 나는데 음식의 종류나 퀄리티는 똑같습니다. 평일 점심에 손님이 아무래도 적으니 이렇게 마케팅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만 구천구백 원으로 삼만 원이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평일 점심은 이만 사천구백 원인데 이만 오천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둘이 가면 육만 원이라는 가격이 상당히 부담이 되는데요. 평일 점심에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셀카 사진 찍는데 뽑기. 이렇게 샤브올데이가 있습니다. 매장 내부가 엄청 넓어요. 테이블이 거의 한 삼, 사십 개? 이렇게 창가를 보면서 먹을 수 있는 곳도 있고, 일단 이제 뭐가 있는지 한번 쭉 보면은 여기 육수 리필할 수 있는 것들이 있고, 여기 김치류, 계란, 그리고 곤드레밥이 있어요. 각종 소스랑 아, 여기 야채들 쭉 한번 보시죠. 야채 상태가 엄청 싱싱해요. 어, 이게 샐러드로 먹을 수 있는 것들이야. 각종 소스들, 그린 올리브, 해바라기씨, 믹스넛, 열대과일 드레싱, 흑임자 드레싱, 그리고 오일 드레싱.
그리고 영빈 누들 샐러드, 망고, 치폴레 두부 샐러드, 에그 몽땅 샐러드, 토마토.
여기는 어, 소스, 샤브샤브 찍어 먹을 소스를 만드는 건데, 마늘이랑 여기 청양고추, 피시 소스, 땅콩 소스, 폰즈 소스, 칠리 소스.
고르곤졸라 콤비네이션 피자, 그다음에 포테이토 피자,
여기는 각종 튀김류, 옆에 찍어 먹는 소스들, 이렇게
트러플 트리플 파스타, 꿔바로우, 골든 갈릭 치킨, 깐풍 어향가지, 그다음에 파삭 뿌린 떡볶이, 트로피칼 나시고랭, 버팔로 플래터, 위에 소시지랑 옥수수도 있네. 위에 미나리 삼겹살.
삼겹살을 살짝 구운 건지 튀긴 것 같이 약간 이렇게 해서 미나리가 위에 좀 올라가 있습니다. 여기 허브 솔트, 케찹, 쌈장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디저트로 아이스크림에 뿌려 먹을 수 있는 것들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 아이스크림, 그 다음에 여기 음료, 음료는 제로 음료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로 펩시, 제로 탐스, 그 다음에 매실이랑 오렌지 주스도 있고요. 여기는 빙수, 여기 커피, 커피도 있고요.
처음 오시는 분들도 맛있게 먹는 법까지 안내되어 있어서 그대로 드시면 되겠더라고요. 맥주는 이천 원을 주고 컵을 받아서 이렇게 드시면 되는데 무한리필이거든요. 이천 원만 내면. 근데 그냥 병맥주 시켜 드세요. 아무리 저렴해도 맥주는 그 시원함과 탄산의 톡 쏘는 맛으로 청량감이 있어야 하는데 생각보다 너무 별로였습니다. 약간 밍밍한 맥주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샤브 육수는 두 가지 선택 가능한데 저는 일단 좀 매운맛이랑 흑백요리사에 나온 최현석 셰프가 콜라보한 봉골레 육수 이렇게 시켰습니다. 샤브샤브에 야채를 넣고 끓이는 동안 야채부터 이제 가져와서 또 샐러드로 이렇게 먹으면서 고기에 미나리와 버섯을 이렇게 감아서 육수에 넣어줬습니다. 소고기랑 팽이버섯이랑 또 미나리는 진리인 거 아시죠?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기가 막힙니다. 지금 이 소스는 이영지 추천 조합으로 만들어 봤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월남쌈도 이렇게 먹을 수 있어서 야채를 진짜 원 없이 먹게 돼서 몸 관리하시는 분들에게는 진짜 천국이 따로 없습니다. 보시다시피 야채 역시 너무 신선했고요. 라이스 페이퍼에 이렇게 크게 한 쌈 싸서 먹으니 쫀득한 식감에 신선하고 아삭한 야채와 고기의 부드러움이 진짜 조합이 너무 좋았습니다. 인스타에서 핫하다는 녹차 맥주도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맥주는 그냥 드세요. 이상한 짓 하면 엄마한테 혼나요.
최현석 셰프랑 콜라보한 음식도 몇 개가 있었는데요.
이 콜라보한 거는 요 육수, 봉골레 육수랑 그 다음에 여기 어향가지, 그 다음에 이 트러플 트리플 파스타. 요
너무 맛있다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다른 메뉴들보다 콜라보한 메뉴가 그래도 낫긴 낫더라고요. 전반적으로 깔끔하니 조금 업그레이드된 퀄리티 괜찮은 샤브샤브 뷔페라는 느낌이 좀 들었고, 저녁보다는 같은 메뉴라면 평일 점심을 이용해 오천 원이라도 가격적인 메리트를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많이 드시지 않는다면 한 끼에 삼만 원이란 가격은 절대 가성비 좋다는 느낌은 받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야채들과 고기도 그렇고 신선하고 육수의 맛도 괜찮은 편이었으며 다른 종류의 음식도 다양하고 맛도 괜찮아서 샤브랑 월남쌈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면 괜찮을 것 같아서 요즘 샤브 뷔페 중에 가장 잘 나간다는 샤브올데이를 찾아왔습니다. 저는 평일 점심이면 무조건 다시 여기 옵니다. 제가 인천에서 샤브샤브를 꼭 찍어봐야 하는 곳이 있는데 최근에 그쪽 갈 일이 없어서 못 가고 있어서 못 찍고 있는데 진짜 가성비 좋고 중국 분들이 운영하는 정말 괜찮은 곳이 있거든요. 가게 되면 꼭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비교해 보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샤브샤브 좋아하셔서 영상 언제 올라올지도 모르고 나는 못 참겠다 하시는 분은 댓글 남겨주시면 따로 연락드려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도 좋아요, 구독 안 누르신 분이 있으면 선생님한테 혼나니까 꼭 눌러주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수업 끝!